네, 안녕하세요. 단곰입니다. 바로 요약하고 이야기부터 시작하자면 때는 10월 중순입니다. 디린이인 저는 첫 캐릭을 엘리드루로 시작해 두 번째 캐릭은 삥바바로 gamble을 주로 했었죠. ladder는 언제 시작한다는 말은 없고 뇌피셜이 난무하는 중에 11월에 나온다는 말을 듣고 삥바바템을 모두 정리하고 ladder가 나오기 전까지 한 캐릭씩 키워보려고 동네크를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시작된 동네크로서의 파밍, 수수가 없으니 정말 힘들더군요. 그래서 지인에게 빌렸습니다. 헬프봉을 버리니 신세계예요. 너무 좋아요. 최고야. 진짜 짜릿해. 일단 제 동선은 그렇습니다. 핀들, 다음 엘드리치, 다음 쉔크, 그리고 고뇌전당을 다 돌고 니얼르탁을 잡습니다. 성체 2, 3층을 다 잡고 바알을 잡는데요. 하지만 여기서 성체 2, 3층에 동면역이 많을 경우에는 그냥 패스합니다. 사막으로 넘어옵니다. 사막, 불길의 강 빼고 다 잡습니다. 불길의 강에서도 동면역 몬스터가 좀 있기 때문에 많을 경우에는 그냥 패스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불길의 강을 빼고 다 잡는 겁니다. 카오스 생추어리는 아주 귀중한 자원이죠. 싹 잡습니다. 3막으로 넘어갑니다. 트라빈카를 잡습니다. 메피는 안 잡아요. 2막으로 넘어갑니다. 비전의 성역을 돕니다. 고대하수도 돌아보고 탈라샤도 돌아보고 다 돌아봤는데 비전의 성역이 가장 좋더라고요. 열쇠도 없고 굳이 열쇠를 얻었어도 나머지 길을 다 돌아다니면서 몹을 다 잡습니다. 물론 상자도 다 열고요. 1막으로 넘어갑니다. 구덩이라고 하죠. 피트를 돕니다. 피트를 돌고 백작을 잡습니다. 백작을 잡고 카우방을 잡죠. 이렇게 한 사이클을 도는데 대략 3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제가 TC 80 이상 되는 곳은 정말 다 돌아봤습니다. 영묘, 탈라샤, 고대하수도, 토굴 등등 다 돌아봤는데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는 고급룬 파밍이라면 몹 많고 TC 높은 게 장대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'Cause you won't look after my wounds. I suppose you will never regret it. I should throw myself off from the roof. 'Cause you fucking love it when I fade. 'Cause you won't look after my wounds. I suppose you will never regret it. I should throw myself off from the roof. 'Cause you fucking love it when I fade.
'Cause you won't look after my wounds. I suppose you will never regret it. I should throw myself off from the roof. 'Cause you fucking love it when I feel. 'Cause you won't look after my wounds. I suppose you
종종 득템일지식으로 영상을 올릴 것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도 모두 득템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